보면 돼요. 남자에게 무한 책임이 있습니다. 무한 책임이라는 게 뭐냐면 못, 도, 못 도망가게 만들어 놓은 끈이에요. 못 도망가게 만들어 놓은 끈이라고, 끈. 그것도 엄청난 끈이에요. 자기, 자기 몸과 같아요. 그래서 무한 책임을 갑니다. 그러다 보니까 뭐가 있냐면 좋을 때는 좋을 때는 어떻게 합니까? 이게 있어서 좋을 때는 그땐 좋을 때는 좋아요. 나쁠 때는 좁혀요. 욕하고 화내고 짜증내고 뭐하고 막 난리 나요 완전히. 이게 무한 책임이에요. 좋은 거예요 나쁜 거예요? 즉 있다 없다. 그러니까 있기 때문에 좋고 없기 때문에 나쁘다 이렇게 생각하면 안 돼요. 아, 있구나. 그러면 이게 뭐예요? 아킬레스건이에요. 그래서 이놈을 어떻게 쓰는지 그러면 그 사람이 죽을 것 같아져요. 기다려요. 그래서 요렇게 씁니다. 자, 그런데 여기에 버금가는 게 또 뭐가 있어요? 여자에게 모성애가 있습니다. 자, 모성애는 두 가지에서 작용을 합니다. 하나는 뭐에 작용합니까? 자녀들, 아이들에게 작용하고 하나는 남편에게 작용을 합니다. 그래서 좋을 때는 한없이 좋습니다. 나쁠 때는 좁혀고 짜다다닥 그리고 막 이제 그죠? 좋은 거예요, 나쁜 거예요? 모성애가 좋은 거예요, 나쁜 거예요? 좋고 나쁜 거를 논해서 될 문제가 아니라는 얘기예요. 자, 그런데 그 여기 한번 보죠. 무한 책임이 이게 아킬레스건인데 자기 죽을 걸 각오하고 다다붙으면 어떻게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난리가 나는 거예요. 뒤도 안 돌아보는 거예요. 그 힘이 돼요, 또. 여기도 이 모성애로 이 힘을 가지고서 뭐 하나를 잡겠다고 가면은, 그래서 뭐라고 합니까? 여자는 굉장히 연약합니다. 근데 엄마가 왜 강하냐 그러면은 바로 이 모성애 때문에 그래요. 왜? 엄청난 힘이거든요, 이게. 엄청난 힘. 이 엄청난 힘을 내가 컨트롤할 수 있는 능력을 딱 갖고서 딱 정확한 곳에 쓰게 되면 어떻게 될 것 같아요? 세상에 못할 건 하나도 없어요. 근데 여러분들은 그걸 안 하려고 그래요. 왜? 겁이 나요. 얘가 문제 생기면 어떡해요? 얘가 문제 생기면 어떡해요? 이러고. 왜? 이거를 어디다 쓰냐 그러면은 여기에다가 망가지는 용도로 쓰고 있는 거예요, 지금요. 그거 하지 말라고요. 남자들도 마찬가지예요. 무한 책임을 가지고 있어. 계속 잔소리하고 뭐하고 네가 감히 막 억압하고 뭐하고 나쁜 쪽에다 쓰고 있는 것뿐이에요. 그냥 그뿐이거든요. 그러면은 이거를 좋은 쪽에다 쓰고 이 관련되는 거를 이 좋은 쪽에다 쓸 수 있도록 가면은 좋잖아요. 그냥 그거를 전환 먼저 나부터 해놓고 엄청난 에너지 가지고 있으니까 그리고 난 다음에 뭘 해도 하는 거예요.
제가 이렇게 하다 보면은 어떤 분한테는 자, 이제 여기까지 됐지, 그만해라 하고 제가 거기서 멈추게 하는 사람이 있고, 어떤 경우에는 끝까지 가 라고 하는 사람이 있고, 저는 그때그때마다 다 틀려요. 왜? 그 사람이 가져가자 하는, 이것이 가져가고자 하는 방향이 있거든요. 저는 그 방향에 맞춰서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진짜 내가 이 사람 끝까지 돌아오게, 내가 꼭 반드시 돌아오게 내가 해야 되겠다. 그래? 그럼 한번 가보자. 근데 굉장히 힘들고 어려운 길이 될 수도 있다. 그래도 가겠냐? 마지막 지푸라기라면 간다. 오케이, 가자. 그때부터 뒤지는 거예요. 누가? <laughs> 이거 아킬레스건을 붙들고서 완전 반 지게 놓습니다. 그런 능력을 여러분들은 갖고 있어요. 그래서 뭐를 할 거냐는 건 누가? 여러분들이 회복되고 난 다음에 여러분들이 선택하는 거예요. 저는 그걸 도와드리는 역할만 합니다. 근데 도와드리, 어떻게 도와드릴 건데부터 먼저 알고 싶잖아요. 그죠? 그거는 회복해놓고 그리고 저랑 이야기해보면 압니다. 무지막지한 거의, 그러나 굉장히 치밀하게 들어갑니다. 왜? 인생이 걸린 문제이기 때문에 그래요. 회복하는 거는 여러분들이 인생이 걸린 문제고, 그 다음에 그 다음부터 하는 이 회복이 되고 난 다음에 하는 행동들은 우리 가정 전체 인생이 걸린 거예요. 그걸 기초로 가고 있다는 거 여러분들이 참고를 해주시면 됩니다.